아니, 아이고.
튀긴 음식. 양념 반 후라이드 반.
일단은 배고프잖아요. 공복감이 당뇨도 있다 보니까 공갈배도 생기고, 왜냐하면 배고프지도 않은데 자꾸 먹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다이어트가 진짜 힘들어요.
치킨을 한 입 베어 먹은 그때
음?
또다시 들리는 초인종 소리에 몸을 일으킵니다.
어, 또 시켰어?
치킨에 이어서 피자까지.
피자?
<laughs> 피자도 또.
Oh my God. 혼자서?
다시 시작된 휴학생의 먹방. 라면은 언제 먹었냐는 듯 끊임없이 먹고 있는데요. 멈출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. 휴학생의 식습관, 몸에 무리가 가진 않을까요?